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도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이십사 년 스펙 정산입니다. 올해 스펙업을 그래도 꽤나 야무지게 잘 한 것 같아요. 아직 가야 할 길은 좀 멀지만 템환으로 구 점 사도 이렇게 찍기도 했고, 물론 지금 보약이 좀 많습니다. 보약 빠지면은 꽤나 내려가긴 할 텐데 요즘 보약을 워낙 잘 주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괜찮겠죠. 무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오공이 좀 많죠. 아마 무기는 이제 더 잘 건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데스티니 해방 얘기도 나왔기 때문에 데스티니 해방까지는 좀 진행한 다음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조는 네, 뭐 딱히 더 건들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미트라, 이번에 새로 가져온 아이템입니다. 구매는 팔월 삼십일일에 했는데 리프 때까지 좀 오래 기다렸죠. 거의 약 사 개월 기다려서 들고 온 미트라고요. 가격은 베라 서버의 가격으로 천오백억, 어, 이노시스에서 좀 더 많은 돈을 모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경매장이 통합이 되었는데 그 전까지는 좀 환전을 많이 해야 됐었거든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더 주고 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노시스에서. 그러니까 대략 한 천팔백억은 모으지 않았을까라는 얘기입니다. 아, 모자! 이제 제가 에테르넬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건 루나에서 샀고요. 가격은 천백오십억, 환전 수수료 생각하면 한 이십 퍼센트는 더 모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꽤나 많은 돈이 나갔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모자를 에테로 갔기 때문에 나머지도 에테로 맞추기로 했어요. 근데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일단은 임시로 에테를 좀 세팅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통합 경매장을 활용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이백삼십억에 이제 관세 십 퍼센트가 더 붙죠. 이렇게 해서 대충 한 이백오십억 좀 넘는 금액에 샀고요. 바지, 어, 바지는 이노시스의 매물이 먼저 올라와 있었어요. 어, 통합 경매장이 되기 전에 어, 삼백억에 구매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임시템이기 때문에, 어, 아무리 지금 윗잠이 좋다 하더라도, 어, 여기에다가 별을 달지는 않을 거예요. 나중에 더 좋은 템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어, 신발은 예전에 맞춰둔 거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장갑도 마찬가지, 딱히 변화한 부분은 없어요. 망토도 네, 올해는 딱히 변한 사항이 없습니다. 어깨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루컨마도 현재 딱히 변화는 없는 상황입니다. 화이큐를 여기에다가 이제 좀 투자해보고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윗잠 충분히 준수한 옵션이기도 하고 에디 잘만 띄우면은 되게 오래 쓸 수 있는 템이라서 이쪽은 리턴도 끝나 있기 때문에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기단은 교체를 아예 할 것 같아요. 이쪽에는 더 투자하기에는 뭔가 좀 아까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다른 템들이 좀 다 구성되고 나면 교체할 예정입니다. 마이 이어링은 네, 가장 지금 제 템 중에서 교체가 시급한 부위입니다. 참 잘 썼어요. 되게 오랫동안 쓰고 있고 제가 해방하던 시절부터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거진 한 사 년 넘게 쓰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어요. 아마 이제 돈이 모이는 대로 제일 먼저 바꾸는 부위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포링 현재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바꾸면 제일 많이 스펙이 올라가더라고요. 얼마나 오를지는 얼마나 좋은 커포링을 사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몽벨은 네, 올해 이제 여름 리프 때 들고 왔었죠. 되게 잘 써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루나에서 당시 구백칠십억에 샀는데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해요. 아주 옵션도 만족스럽고 리턴도 조금 애먹었지만 잘 붙어서. 도미는 여기도 아마 커포로 교체한 다음에 바로 고근으로 넘어갈 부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십오 년도에 보내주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데브는 꽤 오래 쓸 것 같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몽벨과 함께 여름 때 들고 온 템인데 앞으로도 잘 쓰게 될 것 같습니다. 광희 펜던트가 나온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봐도 <laughs> 그거 넘어가는 데는 훨씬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시드링은 뭐 제가 세 개 다 가지고 있죠. 니레, 웨퍼, 컨티 다 있고, 연마석 하는 건 일단 템까지는 다 맞추고 진행을 할 것 같아요. 허공은 이십삼 년도에 사서 잘 쓰고 있는 템이 아마 여기도 언젠가는 교체할 수도 있어요. 뭐 급하지는 않, 않은 부위라서 마기단처럼 후순위에 있기는 할 것 같고요. 뭐 안 교체하고 그냥 이대로 살 수도 있긴 합니다. 급하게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보면 되겠죠. 바일링은 네, 올해 이제 상반기 중에 좀 샀죠. 어, 좀 비싸게 산 것 같기는 해요. 생각해보면 아마 육백오십억인가 이노시스에서 주고 샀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가격이 많이 싸지긴 했더라고요. 아마 여기는 굳이 바꾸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이스터링은 잘 쓰고 있습니다. 뭐 옵션적으로 얘도 뭐 급하게 바꿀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차라리 나중에 광희 반지 바꿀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천천히 바꾸게 되는 부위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네요. 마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추업이 살짝 걸리긴 하는데 급하진 않아요. 다른 추업이 좀 더 잘 뜨는 부위가 아무래도 우선이기도 하고 이 정도로 계속 쓰다가 환불을 투자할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할 것 같습니다. 하트는 현재 블랙하트를 계속 유지하는 중이죠. 아무래도 가성비가 좋기도 하고요. 아마 이제 유지 비용이 계속 들어가는 게 살짝 아쉬울 수 있기는 한데 언젠가는 언더컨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좀 웬만큼 템 구성이 되고 나면 바꿀 것 같아요. 배지도 언젠가는 이제 창뱃을 가야 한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치료 배지가 사실 좀 맞춤 부분에서 가장 후회하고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은데, 창뱃이 사실 제일 쌌던 시점이긴 한데 치료 맞출 비용으로 창뱃 갔으면 되는 거였는데 설마 치료 풀세트가 생길 줄 몰랐죠. 구 세트를 넘어선 청년지명이 좀 없었다고 할 수 있겠죠.
훈장은 계속 이거 쓸 것 같긴 합니다. 치료가 빠진다 하더라도 충분히 유의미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서 이쪽은 앞으로도 계속 쓸 것 같네요. 칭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스 관련 칭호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거 쓰고 있어서 조금 더 스펙이 올라간 상황이라고 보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아무튼 자, 올해의 스펙은 이런 형태로 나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년엔 얼마나 세질지 또 궁금하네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한 꾸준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십만이라는 목표에 또 도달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천이십사 년 스펙 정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